네, 어저께는 <clears throat> 제사 장 분석 용어 정의에서 음, 분석된 의미들이 어떤 비중을 가지느냐, 왜 중요하냐, 어, 학, 학술적으로 접근하는 분들 가운데는 어떠한 단어가 어떤 어원으로부터 출발해서 인도의 역사가 어떻게 담겨가지고 부처님 시절 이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인도 땅에서 사용되고 있었느냐 라는 그 단어가 가지는 역사성으로서 어, 접근해서 경을 해석해야 한다라고 주장하는 분, 뭐, 뭐, 사실은 그, 어, 많은 학자들이 이제 그런 이해를 하고 있죠. 어, 그러나 제가 어저께 말씀드리기를 부처님의 깨달음은 인도의 어떤 역사 위의 한 점이 아니다. 많은, 그러니까 다양한 인간들이 추구해가던 어떤 삶에 대한 바른 시각이 그 역사 위에 한정으로 있는 게 아니다. 역사가 초월된, 그야말로 어, 중생들의 삶의 영역을 벗어나 실현되는 이 열반, 이 깨달음은 어, 아무리 역사성을 중시 여긴다 해도 인도 땅에서 인간들에 의해서 사용되던 언어의 의미로는 다 드러내지 못하는 그런 경지를 가지고 있다. 물론 인간들에게 설해지는 법이니까 부처님도 이 깨달음을 어떤 형태로든 인간의 언어를 통해서 전달하지 않을 수 없다. 뭐 이런 전달의 기능이 언어다라는 뭐 한계 때문에 부처님도 그 깨달음의 경지를 인간의 언어로 어, 설명하고 전달해야 했다. 그랬을 때 이런 인도에서 보편적으로 사용되던 의미로서 드러낼 수 없는 깨달음의 경지, 이 깨달음과 관련한 의미는 어떤 단어를 가지고 표현하되 인도의 어떤 역사적인 문화적인 의미가 아니라 그것을 넘어선 깨달음의 의미를 부여해서 말해야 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중요한 교리 용어에 대해서 위방가수땅 분석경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내가 분석해주마 라면서 설명하시는 이런 그 용어 정의라는 거, 어, 이런 특별한 어, 부처님의 정의에 대해서는 아, 이것은 인간들이 가지고 있던 의미로는 접근할 수 없는, 설명할 수 없는 깨달음의 경지를 인간의 언어로 설명하기 위해서 부처님이 의미를 부여해서 자리에 맞춘 것이다. 네, 요런 관점에서 어, 부처님이 정의하는 그대로의 의미로서 경을 해석해야 하는 필요성. 이거 놓치면 열심히 열심히 경을 붙잡고 있어도 정작 부처님이 이끄는 길하고는 천길 먼 곳으로 가버린다. 뭐 사실은 뭐 이제 그러다 보니까 오랜 세월, 이천 년 넘는 세월을 불교가 부처님으로부터 벗어나버린 뭐 이런 현상을 우리가 보게 되죠. 다행히 우리가 이런 깨달음에 대해서 부처님의 깨달음의 언어로 접근하는 공부를 시작하다 보니까 이제 불교를 부처님에게로 되돌리는 이 불사의 중심에, 선두에서 우리가 그 일을 하고 있다. 네, 뭐 그런 가운데 이제 분석경이라는 이름을 직접 쓰진 않지만 오온에 대해서 정의하는 두 개의 경을 우리가 알고 있죠. 하나는 어제 오늘 독송한 삼켜버린 경이고, 하나는 이제 내일 독송할 집착의 양상경이다. 그럴 때 오온에 대한 정의라는 것을 두 가지 측면에서 한다. 하나는 색수상행식이라고 부르는데 왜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는 것이기에 색이라고 하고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길래 식이라고 하느냐, 이런 측면하고, 그런가 하면 오, 오온이라는 것은 온, 칸다, 쌓여있다, 무더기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런 성질을 가진 것들이 어떤 무더기를 구성하고 있느냐 라고 해서 색이라는 것은 무엇들이 쌓여 있는 거요? 라고 구성의 측면, 성질의 측면과 구성의 측면 양면으로 부처님은 오온을 정의해주고 있다 라는 거죠. 어, 고, 그렇게 그 뭐니 뭐니 해도 나는 누구냐? 오온 오치온이요. 이렇게 오온에 대한 집착으로서 내가 정의되기 때문에 오온에 대한 정의를 놓치고는 나를 알 수 없다. 부처님의 깨달음, 그 경지로 우리가 접근할 수 없다.
라는 거죠. 예, 부처님의 정의를 놓치면 안 된다. 자, 그래서 보면 이제 삼켜버림 경은 <clears throat> 그 길고 여러 의미를 담고 있어요. 자, 그 중에 이제 첫 번째 시 도입부에서는 전생을 기억한다라고 하는 것이 뭐 오취온이나 그것 중에서 어떤 것을 기억하는 것이다 라고 해서 오취온으로의 나의 삶을 통째로 전생으로 기억하느냐, 아니면 나를 구성하는 것 중에 색, 수, 상, 행, 식 제각각 어, 전생에 나는 이런 색이었어, 이런 수, 상, 행, 식 이런 식으로 어, 기억하는 거다. 전생을 기억한다는 거 뭐 전혀 엉뚱한 다른 거 아니고, 전생이라고 하는 것도 나의 식이 이전의 명색, 이전의 몸과 함께 하던 상태였기 때문에 어, 몇 생 이전의 전생을 본다라고 해도, 기억한다 해도 그거 결국 그 시절에 나의 식이 그때의 몸과 함께 살아가던 나의 삶이다. 이게 전생의 의미인 거죠. 예, 그래서 전생을 기억한다 라고 하는 것은 오취온이나 그것 중에서 어떤 것을 기억하는 것이다. 이렇게 먼저 그 하나의 주제를 발현하죠. 그렇다면 이렇게 어, 오취온 또는 그것 중에 어떤 것을 기억한다 라고 할 때는 예, 바로 여기에서 그러면 그 오온이 뭐야? 오취온인 나라고 해서 나를 구성하는 다섯 가지에 대해서 집착한 거 이건데, 어, 나를 구성한다라고 하는 오온은 무엇일까? 바로 그 부분을 정의하는 거죠. 삼켜버린 경에서는 성질의 측면의 경험이죠. 아, 정의죠. 그래서 보면 어, 오온의 정의 일성질, 부딪힌다고 해서 색이고, 경험한다고 해서 수고, 함께한다, 요거 상한다 고 해서 상이고, 유위에서 형성한다고 해서 행들이고, 인식한다, 분별해서 한다 고 해서 식이다. 네, 요렇게 이제 색수상행식 오온을 정의하죠. 뭐 이게 뭐 부딪힌다는 게 무슨 말이고, 경험한다는 게 무슨 말이고, 뭐 함께 안다고 해서 하는 게 무슨 말이고, 유위에서 형성한다는 거, 인식한다, 분별해서 한다는 게 무슨 말일까 하는 부분은 뭐 오늘 다 설명하기 어렵죠. 네, 요 내용에 대해서는 어, 우리가 작년 유월 십이일 날 초기불교 백일 법문에서 어, 삼켜버림경 공부했고요. 그런가 하면 어, 그 댓글 통해서 어, 삼켜버림 경을 특강을 했어요. 그래서 특강해가지고 삼켜버림 경의 여러 주제들을 자세히 한번 살펴봤는데, 어, 그 내용은 오늘 제가 여러분 어, 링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홈페이지 참고하셔서 자세히 보시기 바라고요. 일단 약간 오온이라는 것은 이렇게 어, 부딪힌다고 해서 색이다, 경험한다고 해서 수다, 함께 안다고 해서 상이다, 유위에서 형성한다고 해서 행들이고, 인식한다, 분별해서 안다고 해서 식이다 라는 성질의 측면에서의 오온의 정의. 예, 요거 꼭 기억해야 하죠. 그런가 하면 또 경은 과거의 오온에 대해 갈망하지 않고 미래의 오온을 기뻐하지 않고 현재의 오온을 염오하고 이탐하고 소멸하기 위해 실천한다. 이렇게 어, 오온이라는 것이 이런 것이다 라고 한다면 그 오온에 대해서 그 오온 때문에 괴로움을 만드는 삶을 피하고 그 오온으로부터 어, 괴롭지 않은 삶, 거기에 묶이지 않아서 행복한 삶을 실현하려면 어찌해야 하느냐라는 것을 과거의 오온에 대해서는 갈망하지 않는다. 미래의 오온에 대해서는 기뻐하지 않는다. 오직 현재의 오온을 염오, 이탐, 소멸하기 위해 실천한다. 요거 잘 실천하는 거 이렇게 나오죠. 어, 요런 그 과거, 미래, 현재의 오온에 대한 아, 그러니까 오온에 대해서 과거, 미래, 현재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할 거냐 하는 거 나와 있고요. 요 과거, 미래, 현재의 오온에 대한 주제는 이제 몇 개 경에서 나오는데 요거 그, 어, 우리 홈페이지에 정리해 놨고요. 어, 그 중에 보면 또 음, 마지막이까야 백삼십일 번 음, 상서로운 하룻밤 경에서도 요 주제 나오는데 마침 요번 주 우리가, 그러니까 내일이죠. 내일 백삼십 번을 해요. 그러니까 다음 주 수요일 날 마지막이까야 백삼십일 번 경 공부하면서 오온에 대해서 과거, 미래, 현재로서 어떻게 대응할까 하는 주제를 또 보게 됩니다. 그때 더 자세히 또 살펴보겠고요. 자, 그 다음에 삼켜버림 경이 가지는 참 특징적인 표현 이제 나오죠. 성스러운 제자는 허물지 쌓지 않는다. 버리지 붙잡지 않는다. 풀지 묶지 않는다. 맛을 떠나지 맛을 즐기지 않는다. 라고 해서 요게 성스러운 제자의 여실지견의 과정, 유학의 과정으로 나오죠.
중생들은 어떻다는 거예요? 욕계든 색계든 무색계든 이 삼계 중생들의 삶의 영역, 마라의 지배하에 있는 붙잡는 삶, 요런 중생들의 삶은 어, 허, 그러니까 쌓는 삶이고 붙잡는 삶이고 묶는 삶이고 맛을 즐기는 삶이다. 이럴 때에 고멸을 실현하리라. 내가 더 이상 어, 중생의 아픈 삶, 윤회하는 삶을 반복하지 않으리라 라고 하는 공부의 과정에 들어간, 네, 어, 중생들의 삶의 영역에서 벗어나 실현되는 해탈된 삶을 지향해서 벗어남의 영역에 들어선 수행자, 네, 유학이라고 부르고 성자라고 부르죠. 이런 음, 유학의 성자들은 어떻게 해요? 일반적인 중생들, 범부들은 오온을 쌓고 붙잡고 묶고 맛을 즐기는데 그와 반대되는 삶. 예류자, 흐름에 들었다. 어떤 흐름인가요? 일반적으로 범부 중생들은 쌓고 붙잡고 묶고 맛을 즐기는 흐름에 속해 있는데 이제 그 흐름을 역행해서 쌓지 않고 허물고, 붙잡지 않고 버리고, 묶지 않고 풀고, 맛을 즐기지 않고 맛을 떠나는 이런 역행하는 흐름. 그 역행의 흐름에 들어선 사람을 예류자 이렇게 부르잖아요. 그 역행의 끝에 완성이 있죠. 어, 이렇게 성스러운 제자, 유학의 제자들은 음, 범부인 중생들을 넘어서서 허물지 쌓지 않는다, 부, 버리지 붙잡지 않는다, 풀지 묶지 않는다, 맛을 떠나지 맛을 즐기지 않는다. 요 과정을 통해서 있는 그대로 보죠. 여실지견. 예, 삼매라는 제약 위에 있지만 일차적인 깨달음에 도달하죠. 자, 그리고 나면 이제 어, 삼매라는 제약 없는 일상의 깨달음. 그것은 닦아 안에서 번뇌를 부수는 일, 누진에 의해서 완성되죠. 이제 그 과정을 음, 이런 그 허물고 허물지 쌓지 않는 이런 삶의 결과로 어, 닦아 안에서 번뇌가 부서지고 완성되는 경지. 이제 이렇게 말하죠. 비구는 쌓지도 않고 허물지도 않고 허문 뒤에 서 있다. 버리지도 않고 붙잡지도 않고 버린 뒤에 서 있다. 풀지도 않고 묶지도 않고 푼 뒤에 서 있다. 맛을 떠나지도 않고 맛을 즐기지도 않고 맛을 떠난 뒤에 서 있다. 해탈지견. 이렇게 되죠. 자, 범부들은 쌓고 붙잡고 묶고 맛을 즐기는 요런 삶을 사는데, 유학인 성스러운 제자는 쌓지 않고 허물어, 붙잡지 않고 버려, 묶지 않고 풀어, 맛을 즐기지 않고 맛을 떠나. 요런 삶의 과정이 이제 완성이 되면 그 완성된 상태는 뭔가요? 범부들처럼 쌓지도 않고 유학처럼 허물지도 않아. 왜냐하면 어, 쌓는 일은 이미 떠났고 허무는 일은 완성해서 다 허물었어. 그래서 이제 쌓지도 않지만 허물 것도 없어. 다 허물어 버렸기 때문에 그것을 쌓지도 않고 허물지도 않고 허문 뒤에 서 있다. 이렇게 표현하죠. 범부의 경지도 넘어섰고 유학의 경지도 넘어서서 할 일을 다 했어. 쌓지도 않고 허물지도 않고 허문 뒤에 서 있다. 버리지도 않고 붙잡지도 않고 버린 뒤에 서 있다. 풀지도 않고 묶지도 않고 푼 뒤에 서 있다. 맛을 떠나지도 않고 맛을 즐기지도 않고 맛을 떠난 뒤에 서 있다. 해탈지견이다. 범부의 삶이다. 유학의 삶이다. 무학의 삶이다. 요렇게 설명하고 있죠. 음, 삼켜버림경은 우리가 어, 오온에 대한 분석, 오온에 대한 용어 정의라는 관점에서 어, 독송집에 담아서 우리가 함께 독송하고 있지만, 사실은 이 경은 오온의 정의라는 부분은 어, 전체적인 과정, 전생을 기억한다는 거 오온 이야기고, 과거, 미래, 현재의 오온에 대해서 대응하고, 그 오온에 대해서 범부들은 쌓고 붙잡고 하지만 유학은 허물지 쌓지 않고, 이런 과정. 그래서 완성된 무학은 쌓지도 허물지도 않고 허문 뒤에 서 있다. 요런 그 오온과 관련해서 어, 전생의 기억으로부터 출발해서 중생들의 삶, 유학의 삶, 무학, 아라한의 완성된 삶, 요거를 설명해주고 있어요. 사실은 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죠. 특히 마지막에 가서 어, 허물지 쌓지 않는다, 쌓지도 않고 허물지도 않고 허문 뒤에 서 있다. 요렇게 유학의 경지와 완성된 무학의 경지를 표현하는 요런 부분은 정말 눈여겨봐야 하죠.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의 근본에, 그렇다면 그렇게 쌓고 허물고 뭐 하는 오온이 무어야? 엉뚱한 거 붙잡고 쌓는다 하고 허문다 하고 이래서는 안 되죠. 그래서 경의 근본으로 어, 오온은 이런 것이요 라고 부처님께서 정의해 주는 거죠. 예, 우리는 그 정의된, 그 오온의 정의에 주목해서 독송집에 어, 올려놓고 있죠. 자, 요렇게 음, 어제 오늘 이틀에 걸쳐서 삼켜버린 경 공부했습니다. 어, 이건 초기불교 백일 법문하고 특강 통해서 잘 설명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어, 나중에 링크 올려드리면 또 살펴보시고요.